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2025년 1월 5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올해 첫 주일입니다. 주일보다 더 큰 날이 없도록 저희들 일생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또 이 시간 누가복음 오후 예배로 해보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지혜를 허락하셔서 이 말씀이 우리의 생명이 되게 도와주시고 이 말씀이 우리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저희 모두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께 맡겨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 누가복음입니다. 오늘은 또 오후 예배는 시작을 또 하는데 누가복음 우리가 여러 번 했어요. 지나간 10년 넘게 여러 번 했는데 오늘 또 누가복음 하겠습니다. 누가복음은 전부 21장까지 있죠? 예, 24장까지 있어요. 24장까지 있고 누가복음은 24장까지 있는데 누가복음은 누가 썼죠? 누가가 썼어요. 누가. 누가의 직업은 의사인데 의사는 보통 아주 정밀한 걸 좋아해요. 아주 디테일한 걸 좋아해요. 의사가 쓰는 도구는 스코프가 현미경이에요. 그냥 망원경이 아니라 현미경. 만분의 1을 쪼개고 세포, 미토콘드리아를 쪼갠 그 다리를 또 쪼개서 보는 게 의사예요. 그 의사 누가가 그런 심령으로, 그런 기술로, 그런 지혜로, 그런 지식으로, 그런 마인드로 누가복음을 썼어요. 또 누가가 쓴 책이 또 하나 있어요. 무슨 책이죠? 누가행전이에요. 누가행전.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했다. 그래서 사도행전 그러는데 다른 말로 누가가 썼다. 그래서 누가행전 그래요. 누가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썼는데 이 누가복음의 가장 큰 틀, 주제는 뭐냐면 누가는 의사잖아요. 사람을 다루는 그런 직업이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으로 본 거예요. 사람이신 예수님, 이게 제목이에요. 온전한 사람, 완전한 사람이신 예수님, 완전한 하나님, 완전한 사람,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사람이신 예수님. 그거를 누가가 집중적으로 누가복음에 기록했어요. 그래서 주제가 사람이신 예수님 그래요. 요절은 23장 47절로 한번 봅시다. 23 읽어주세요. 47절. 이건 다 외워야 되는 말씀인데.
23장 47절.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그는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래서 누가가 사람이신 예수님 이렇게 봤다라는 거예요. 백부장이 그 된 일, 그 모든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그는 정령 의인이었도다. 마태복음에도 있고 마가복음에도 있어요. 그런데 정령 의인이었도다. 정령을 또 붙인 이유는 여태까지 자기들은 긴가민가 했어요. 긴가민가. 예수님이 죽기 전에는 긴가민가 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죽으시는 걸 보고 아, 이분은 진짜 죽었네? 진짜 죽었네? 그 다음에 죽으신 다음에 며칠 만에 부활하시죠? 사흘 만에 부활하셔요. 사흘 만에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는 와, 이분이 진짜 하나님이시네? 이게 나오는 거예요. 부활한 거 보니까 이분은 죄가 없으시네. 사람이 뭐 때문에 죽죠? 죄 때문에 죽어요. 로마서 6장에 있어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분은 죄가 있다고 해서 죄를 뒤집어 씌워가지고 죽였는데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보니까 사망도 주님을 붙들고 있을 수 없어요. 왜? 죄가 없으시니까. 그래서 그분은 정령 의인이었도다가 맞는 거예요. 누가가 얼마나 디테일하게 썼는지 우리가 이제 살살 보면 되겠습니다. 이 누가는 약 2000년 전 사람인데 주후 61년쯤에 이 성경을 썼어요. 이 누가복음을 기록한 대상은 각하인 데오빌로의 총독인 데오빌로, 데오스, 데오, 이게 신자 같아요. 그런데 특이하게 우리가 사복음 그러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사복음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거 사복음을 복음서라 그러는데 그 중에 마태, 마가, 누가를 공관복음이다 그래요. 보는 관점이 같다. 요한복음은 독수리 복음이다. 요한복음은 아주 특별한 복음이다. 그런데 마태, 마가, 누가는 같은 게 많은 공관복음이다. 그 중에 누가복음은 24장까지 있는데 공관복음 마태, 마가에 없는 게 누가복음에 많이 기록돼 있어요. 이유가 뭐죠? 의사니까. 의사니까 아주 그냥 정밀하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른 복음서에 없는데 누가복음에 있는 게 몇 장부터 있냐면 9장 51절부터 18장 35절까지는 다른 복음에 없는 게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많이 들어가 있고 복음서에 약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서에 사건이 170여 가지가 기술되어 있어요. 170여 가지. 그 중에 이 나머지 세 복음서에 없는 거 누가복음에만 있는 게 48개가 있어요. 독특하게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다. 48가지 사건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누가복음은 구약과 신약 또 이거를 잘 대비를 했는데 제가 기록해 놓은 걸 보면은 구약에는 성막, 율법, 모세가 있었으면 초대교회 때 누가복음이 쓰여질 때는 교회와 복음과 사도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현재 마지막 시대 때는 교회와 성경과 목사가 있어요. 이게 누가복음의 전체적으로 또 잘 오롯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거는 이제 제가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 또 특이할 만한 거는 뭐가 있냐면 이거예요. 누가복음 1장 1절 2절 한번 보세요. 누가복음에 있는데 누가복음 1장 1절과 2절 한번 읽어보세요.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 되고 일꾼된 자들의 전하여 준 그대로 내록을 저술하려고 구실된 사람이 많은지라.
누가복음이 쓰여질 때 그 당시의 상황을 요 1절 2절을 통해서 완전히 확 드러내는 거예요. 그 당시 사람들에게 이루어진 뭐다? 팩트다, 팩트. 사실이다. 불났으면 불났다. 사실이에요. 홍수가 났으면 홍수가 있었다. 사실인데 이 사실이 그럼 그 뭔데 그게? 그게 뭔데? 처음부터 그 당시에 있었던 일의 처음부터 말씀의 목격자 되고 일꾼된 자들의 전하여 준 그대로 처음부터 목격자들 그 사람들이 verbally 말로 말하는 거예요. 말로. 야, 그때 그때 뭐 요단강에서 뭐 세례 받았대. 그때 그때 뭐 BC 4년에 말 구유에서 태어났대. 그때 그때 헤롯이 뭐 죽이려고 뭐 사람에서 4살짜리 밑으로는 다 죽였대. 근데 그때 베들레헴으로 내려가가지고 요셉이 자기 아내 마리아하고 결혼했지만 동침한 적도 없는데 애가 태어나가지고 아들인데 뭐 이런 소문이 쫙 난 거예요. 근데 그 소문이 픽션이다, 넌픽션이다, 진짜냐 가짜냐, 진짜다 이거예요. 진짜 사실이라 이거예요. 그 사실을 그 당시의 사람들은 많이 알아. 소상히 알아. 야, 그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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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대. 물론 자기 나름대로 해석도 하고 하겠지만 정말 사실이 그냥 어느 골방에서 쑥덕쑥덕한 게 아니라 무슨 비밀리에 쏙닥쏙닥한 게 아니라 모든 everybody knowing, 많은 사람들이 아는 거예요. 뭐 샛별 보고 동방에서 박사가 셋이 왔지 뭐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그거를 쓰려고, 기록하려고. 기록하고 싶죠. 워낙 놀라운 일이니까. 6.25 사변 이게 뭐 장난이에요? 기록하고 싶은 게 많은 거예요. 어떤 사람은 강원도에서 있었던 6.25 사변, 어떤 사람은 제주에서 있었던 6.25 사변, 어떤 사람은 서울 한강철교에서 만난 6.25 사변. 이거를 쓰려고 그냥 연필심 막 깎아가지고 연필 들고 오고 지우개 가져오고 샤프 가져오고 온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은 거예요. 지금도 계속 써요. 지금도. 봉오동 전투 뭐 이런 거, 가평 전투 영화도 나오잖아요. 바로 이거예요. 그 내력을 저술하려고 기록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죠? 많다, 많다, 많았어. 엄청 많았어. 많았는데 지금 누구도 쓰고 있죠? 누가도 쓰고, 누가도. 많았는데 그 중에 누가가 또 쓰는 거예요. 그 많은 거 다 물리치고 누가가 쓴 게 정경에 들어와서 성경이 된 거예요. 요게 아주 귀한 거예요. 아니 봤다고 다 쓰냐고, 다 썼다고 다 성경이냐고. 그거 아니라 그거예요. 누가가 자기가 말한 게 전통이 있는 정통성을 지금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자기 직업을 드러내려고 한 게 아니라. 그러면서 그 3절에 그 모든 일을, 그 모든 일, 엄청난 일이에요. 예수님의 오신다, 이사야 57장에 있는 것부터 54장에 있는 것부터 그는 흠모할 만한 모양도 없고 마른 땅에 나는, 가뭄 땅에 나는 연한 싹 같아서 존경할 만한 것도 없고 볼 만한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죽음으로 우리를 살렸다. 뭐 이런 구약 성경에 있었던 거 계속 그거를 근원부터, 그 뿌리부터, 구약 성경부터 자세하게, 자세하게. 여기 미루어라는 단어는 쫓아다니면서 해요. 기자, 리포터, 쫓아다니면서, 자세히 쫓아다니면서 살핀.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나도.
야, 이 누가가 내가 이거를 쓰게 된 목적을 이렇게 말을 해. 야, 내가 그 근원부터 자세히 처음부터 다 봤어. 내가 내 의사 아니냐, 의사. 의사의 심정으로 아주 얼마나 보고 쫓아다녔는지 그 근원부터 밀어. 구약 성경 이거 뭐고 싹 다 뒤져가지고 자세히 살핀 나도 내가 그래서 썼다 이거예요. 데오빌라 각하에게 차례대로 차례대로 이제 그걸 logically 그러는데 논리적으로 차근차근 순서적으로 써 보내는 것이 좋아요, 나빠요? 좋은 거예요. 여기 썼다가 저기 썼다가 성경도 여기 했다가 저기 했다가 무슨 나라에는 이거 하고 무슨 나라에 자기 입맛대로. 요즘에 이런 옛날부터 그런 거 많아요. 새해 첫날 되면 목사들이 산에 가서 기도를 해. 산기도하면서 1년치 제목을 받아와. 제목. 하나님이 제목을 계시해 주셨대. 그래가지고 그 제목에다가 성경 갖다 다 껴 맞춰. 예화도 껴 맞추고 뭐도 껴 맞추고 다 껴 맞춰. 껴 맞추고 제목 설교하는 거예요. 제목 설교. 제목 설교하는 거 좋은 거 아니에요? 뭐 그렇게 하실 분도 많지만 성경은 모조리 모조리 차례차례 차곡차곡 1절 2절 3절 4절 한 1장 2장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게 좋은 거예요. 제목 설교 갖다 끼워 맞추는 거 좋은 거 아니에요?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아요, 나빠요? 좋은 거예요. 의사가 그 당시 덕막 있고 공부 많이 하는 의사, 지금도 의사들 공부 많이 해요. 덕막 있고 좋은 줄 알았다고 하면 웬만하면 그냥 아, 그거 인정하고 넘어가야 돼. 웬만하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 절 더 해야 돼요. 좋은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데오빌로 각하에게 이렇게 그 근원부터 미루어 자세히 살핀 나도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다 생각해서 이 누가복음을 써가지고 데오빌로 각하에게 보냅니다. 보내는 목적이 뭐냐? 4절입니다. 그 목적은 데오빌로 각하로 당신의 그 배운 바, 당신 성경 많이 배웠잖아. 구약 성경 배우고 뭐 많이 알잖아. 근데 그 배운 바의 모함을 저와 여러분이 여기에 주안점을 둬야 돼요. 아, 누가복음을 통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복음을 더 확실하게 해야 되겠구나. 더 확실하게. 우리 지난주 봤잖아요. 마가복음 마지막 장에 어떻게 돼 있죠? 제자들이 나가 말씀을 두루 전파할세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그 따르는 하나님의 그 따르는 역사로 인해서 그 말씀이 어떻게 돼요?
확실히
확실히 증거되는 거예요. 그거 다음에 바로 누가가 의사인데 데오빌로 각하 많이 봤잖아요. 그거 내가 차례대로 기록해서 보내겠습니다. 그거는 각하가 알고 있는 거, 그 알고 있는 날리지 거기에 대해서 더 확실하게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여라. 흔들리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그렇게 하는 게 목적이다. 그러면 데오빌로 각하에게 쓴 이 누가복음이 오늘 우리가 읽으면 우리도 데오빌로 각하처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물론 그 말씀을 귓등으로 던져버리면 꽝이지만 그 확실하게 하는 것 중에 하나를 제가 조금 더 살펴 말씀드리면, 지난주 마지막 주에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새 그 예수께서 그 따르는 역사하심, 예수께서 함께 그들과 역사하심으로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더욱 확실히 증거하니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성경이 66권이고 요한계시록 22장 21절로 끝났어요. 그 이상은 성경이 쓰여지질 않아요. 성경이 더 이상 쓰여지지 않는다라는 게 계시의 종결성이에요. 더 이상 계시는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 하나님의 모든 계시는 기록된 말씀 안에서 있는 거예요. 성경이 계속 쓰여진다라거나 엘렌 G 화이트 여사처럼 제7일 안식일 교회처럼 말씀이 계속 쓰여진다라거나 어느 유명한 목사가 기록한 말씀이 성경 권위와 같다거나 어느 유명한 목사가 산기도를 열심히 가는데 산기도만 갔다 오면 아주 신기가 출중해가지고 이 사람이 예언하고 방언하고 막 한다 이거예요. 얍얍하면 앉은 사람도 일어나. 이거 다 성경 위반이에요. 신유, 시유, 뭐죠? 신유, 치유 은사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왜 안 되죠? 하나님은 지혜를 주셔서 누가 같은 의사를 지금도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 의사를 통해서 우리가 치유받아야 돼. 고쳐야 돼. 암을 안수기도해서 고쳐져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의사들을 하나님이 오래전부터 교육시키고 의대 보내고 공부시키고 지혜도 주셔가지고 그 사람이 의사가 돼서 수술도 하고 장비도 오래전에 기계공학 한 사람들 통해서 레이저 디스크 뭐 어쩌고 저쩌고 감마나이프 사이버나이프 만들어가지고 암 수술하고 쓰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수술도 받고 하는 거지, 목사가 산에 가서 산기도 한다고 신령하다고 해서 이 뭐 이거 안수기도 얍얍 한다고, 우리 친구 아들도 그런 거 있어요. 너무 불쌍해요. 그거 아니에요. 그거는 하나님의 계시를 지금도 계시를 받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시는 그런 게 계시가 아니에요. 기록된 말씀 안에서 우리에게 감화 감동을 주시는 게 하나님의 계시예요. 그걸 믿어야 돼. 누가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도 한번 더 확실하게 살펴보고 갔으면 좋겠어요. 계시의 종결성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은 기록된 말씀으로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이 그 말씀하신 거 그것만 제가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 갑자기 또 그 말씀이 생각나가지고 예수님이 가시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당부하셔요. 내가 가면 더 좋은 보혜사 성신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치시리라. 그러나 그가 자의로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내가 아버지께 받은 바 오직 그 말씀을 너희에게 이르시리라. 성신도 하나님이셔요. 만능이셔요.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안 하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